안녕하세요. 소망, 소망가.
뭐가 좋을까?
어...
홍콩 반점.
맥도날드 갈래요? 오늘 빅맥 천 원인데.
어, 괜찮은데?
<laughs> 좀 참았다가 열 시 이후에 가면은 콜라도 무료예요.
야, 이제 집에 갈까 이제? <laughs> 아, 김태기 이거 줘야지.
축의금 백 원짜리 내야겠다. 백 원짜리 한 몇백 개.
그래, 괜찮아, 괜찮아.
진짜 괜찮아요.
그럼.
십 원짜리 <laughs> 몇 천 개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안 내도 괜찮아요?
응?
안 내도 괜찮아요?
아, 그럼 괜찮아. 응. 뭐 먹냐 근데 우리? 야, 고기 뷔페 치고 있었어. 고기 뷔페 안 된다니까 진짜. 순댓국.
아. 스테이크?
아.
배는 안 차요 근데.
치킨. 아니야, 치킨 아니야, 치킨 아니야.
치킨 노랑 통닭?
좀 먹는 게 힘들어, 그치? 느낌 왔어.
뭐 느낌이
닭갈비.
숯불 닭갈비 가볼래요 여기?
오, 좋은데.
주암동 숯불 닭갈비 가볼래요?
그래. 아니면
음.
여기 중국집 시켜 먹어? 개꿀?
괜찮은데?
거기 동서고등학교 앞에 비싼 중국집 있는데 그 팔천 원인가?
아니면은 우리 교회에서 많이 가는 한식, 그러니까 그냥 뭐 김치찌개도 팔고 된장찌개도 팔고.
갈까요? 브라질 직항 없죠?
그걸 얼마나 재밌게 살리느냐, 그것이 편집자의 능력, 그치? 가자.
어제 운동해가지고 허리가 아파가지고.
고기 뷔페 안 된다니까 진짜. 양고기가 맛있다. 양고기 맛있어? 어우, 어우, 이제 좀 시원하네. 아까 더웠는데. 우리 예쁜 안나 목사님 내가 미리 보여줄게.
목자님이요?
딴 사람들 앞에서 나랑 내 여자친구랑 서로를 부를 때 목자님이라고 해. 여공이라고 해. 둘만 있을 때. 여공.